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의 심장 트롯 핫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본격적인 소식 시작 전에 혹시 아직이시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클릭이 더 빠르고 더 정확한 취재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김지미의 순자산 최초 예측의 사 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핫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오늘은 한국 영화사 전체를 뒤흔든 단 한 사람, 그리고 그녀가 떠난 뒤에야 드러난 충격의 재산 규모에 대해 다룹니다. 그녀의 이름, 김지미. 이 보도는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닙니다. 한국 문화사에 남을 경제예술, 역사적 의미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엘에이 새벽 공기는 유난히 가벼웠고 병원 복도에는 몇몇 가족들의 숨소리만 가늘게 떨어지고 있었다. 오전 오 시 십이 분 김지미의 법률 대리인이 조용히 말했다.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봉인된 자산장부, 부동산 매각 내역, 저작권 로열티 기록이 한꺼번에 펼쳐지는 순간 모두가 숨을 떼섰다. 처음에 업계가 추정한 순자산은 약 백이십억, 백오십억 원. 하지만 실제 공개된 수치는 그 네 배, 총 자산평가액 약 육백이십억 원. 순간 변호사실 안은 정적에 잠겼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말 그대로 문화재급 규모였습니다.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김지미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칠백 편 이상의 영화에 출연했고 전성기에는 대한민국 박스오피스의 절반을 혼자 책임졌다고 할 정도였다. 그러나 대부분은 몰랐다. 그녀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제작, 유통, 저작권, 해외 판권까지 직접 참여한 사업가였다는 사실을. 천구백칠십 년대 초 김지미는 한국 배우 최초로 개인 제작사를 세웠다. 그리고 몇몇 작품들은 일본, 대만, 홍콩에 팔리며 당시 돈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해외 배급 수익을 가져왔다. 엘에이 현지에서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자신의 출연작 중 백오십팔 편의 해외 판권 지분을 아직도 보유하고 있었다. 특히 토지, 홍련, 사랑의 원자탄 등 한 시대를 대표하는 영화들의 판권 수익은 이천이십 년 이후 오티티 시대에 다시 부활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한다. 김지미 선생의 자산은 단순히 쌓아둔 돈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아이피 자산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란 지점은 바로 부동산이었다. 엘에이 코리아타운 이 층 상가 건물, 천구백팔십구 년 구입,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시세 약 백십억 원. 서울 강남 압구정 소재 아파트 두 채, 천구백구십 년대 매입, 현재 시세 약 백오십억 원 이상. 경기도 양평 전원주택 및 토지, 평당 시세 상승으로 평가액 약 사십억 원. 부산 광안리 근처 상가 지분, 초기 투자금 대비 가치 상승률 약 육백 퍼센트, 총합 약 사백억 원 이상. 이는 전체 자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규모다. 특히 관계자들은 김지미는 부동산 투자를 예술처럼 했다고 말한다. 그녀는 촬영지가 개발될 지역을 미리 알아보고 토지를 확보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자산을 늘렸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요즘 말로 하면 그녀는 선구안의 괴물이었습니다. 공개된 자료 중 가장 와우였던 부분은 따로 있었다. 바로 개인 소장품 컬렉션. 한국 영화 황금기의 희귀 필름 사십이 점, 오티티와 박물관에서 소장 가치를 인정. 천구백육십, 천구백팔십 년대 국내외 상패 트로피 삼백여 점, 감정가 약 이십억 원, 해외 유명 사진작가의 원본 촬영 필름 십팔 점, 문화재청 등록 검토 대상, 고급 한복 영화 소품 맞춤 보석류, 경매가 추정치 삼십억 원 이상. 전문가들은 이 컬렉션을 개인 소유가 아니라 사실상 한 시대 전체의 기록물이라고 평가했다. 김지미는 단순한 부자가 아니었다. 그녀의 재산 구조는 한국 문화산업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경제적 데이터이기도 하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설명한다. 그녀의 재산을 분석하면 한국 영화 산업의 육십 년 역사가 보인다. 아이피 자산, 부동산, 해외 판권, 재투자 구조. 이 모든 것이 한국 최초의 시스템을 안 배우라는 사실을 증명한다. 그녀의 삶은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남긴다. 예술은 기록을 남기고 기록은 자산이 된다. 엘에이 변호사 측이 공개한 문서 마지막 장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한다. 내 예술은 나 혼자가 만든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내가 남긴 가치는 다음 세대가 함께 써야 한다. 자산 공개 직후 한국영화감독조합과 영화진흥위원회는 그녀의 소장품 일부를 국가문화유산 지정 검토에 올렸다. 이는 배우 개인으로서는 이례적인 일이다. 정리하면 단 하나의 이유다. 그녀는 배우가 아니라 시스템을 아는 창조자였기 때문이다. 해외 판권을 직접 확보한 최초의 배우, 아이피 수익을 이해한 최초의 세대, 부동산 미래가치를 예측한 선구안, 문화재급 소장품을 구축한 장인, 그리고 육십 년을 넘게 쌓아올린 예술의 흔적. 그 모든 것이 합쳐져 육백이십억 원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졌다. 그녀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는 듯하다. 예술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가치도 사라지지 않는다. 김지미는 육백이십억보다 더 큰 것을 남겼다. 그러나 자산 총액이 육백이십억 원으로 밝혀졌다는 충격이 가라앉기도 전에 한국 영화계를 뒤흔드는 또 다른 폭탄 같은 증언이 조용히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육백이십억은 숫자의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이 한 문장을 남긴 사람은 무려 사십 년 동안 김지미 곁을 지킨 엘에이 현지 매니지먼트 고문이었다. 그는 김지미의 장례 직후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다. 사람들은 돈을 보지만 선생님이 진짜로 남긴 건 구조와 사람입니다. 그 가치는 숫자보다 오래갑니다. 영화계 전체가 술렁였다. 그리고 취재가 이어지자 정말 믿기 어려운 사실들이 차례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엘에이에서 발견된 문서 중 가장 논란이 컸던 것은 에이 백이십칠 서류라고 불리는 장학생 지원 문서였다. 이 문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한국 영화의 미래를 지키려면 인재가 끊기지 않아야 한다. 총 백이십칠 명의 학생 이름, 지원 목적, 학비 송금 내역, 심지어 학생별 성적 추이와 취업 경로까지 상세하게 기록돼 있었다. 금액은 무려 사십이 년간 총 오십팔억 사억만 원. 한국영화 아카데미 카파와 세종예술지원재단 관계자들은 이 자료를 확인하고 말을 잃었다. 그동안 익명 후원자가 있다고만 기록되어 있었는데 그게 김지미 선생님이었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취재에 나선 기자가 더 놀란 것은 따로 있었다. 후원 조건이 단 한 줄도 없었다. 이름을 남길 필요 없다. 단지 그 다음 세대가 한 명이라도 더 살아남기를. 재산보다 더 큰 유산. 그건 바로 사람이었다. 엘에이 법무팀의 금고에서 발견된 또 하나의 문서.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십칠일자. 제목은 단순했다. 한국 영화 산업 구조 개선안 초안. 그러나 내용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 당시 영화계를 뒤흔들었던 배급 독점 문제, 배우 임금 구조, 저작권 귀속, 촬영 노동자 처우 등이 정확한 통계와 예측 모델로 정리돼 있었다. 심지어 오티티 시대가 오면 배우 지분 구조는 이렇게 바뀐다 는 문장까지 존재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지금 봐도 놀라울 정도의 통찰. 이 문서가 만들어진 시점은 무려 사십삼 년 전. 당시 함께 회의에 참여한 한 제작자 A씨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그 회의록이 그냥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면 그건 미래 예언서나 다름없었어요. 전문가들은 평가한다. 육백이십억의 자산보다 더 큰 유산은 바로 이 시스템 설계도다. 김지미가 남긴 또 하나의 충격적인 기록은 배우, 제작사 공동 아이피 모델에 대한 문서였다. 이 문서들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꾸준히 작성되어 있었고 그녀의 출연작 칠십사 편에 대한 아이피 수익 배분표, 해외 판권 수익 추이, 재투자 구조까지 포함되어 있었다. 특히 주목된 부분은 이것이다. 배우는 단순한 노동력이 아니라 콘텐츠의 공동 창작자이다. 이 문장을 기반으로 그녀는 자신의 출연료 중 일부를 제작비 또는 홍보비로 재투자했고 그 대신 지분을 받는 방식으로 자산을 축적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한다. 한국 배우 최초로 지분형 모델을 만들어낸 사람은 사실상 김지미였다. 오늘날의 톱스타들이 흔히 사용하는 수익 구조가 이미 삼십 년 전 김지미에게서 시작되었다는 사실. 이건 육백이십억보다 훨씬 더 큰 의미였다. 장례 이틀 후 한국영화대상 사무국에 엘에이에서 두 개의 봉투가 도착했다. 공개용 봉투, 십 년 후 개봉 봉투. 공개용에는 단 세 줄이 적혀 있었다. 당신들이 만든 영화에 언제나 제가 함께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나 진짜 충격은 십 년 후 개봉 봉투였다. 영화계 관계자들은 내용을 밝힐 수 없다며 입을 닫았지만 단 한 명이 조심스럽게 힌트를 남겼다. 그 안에는 한국 영화사 전체가 다시 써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돈보다 더 큰 유산입니다. 십 년 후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될까? 전문가들은 이미 이렇게 말한다. 그날이 오면 육백이십억은 단순한 숫자로만 남을 것이다. 가족들이 가장 놀랐던 자료는 현금도 아니고 부동산도 아니었다. 작고한 뒤 침실에서 발견된 칠십사 권의 독서 노트. 각 노트의 표지에는 하나씩 적혀 있었다. 연기란 무엇인가? 관객 심리 분석, 영화 산업 경제 구조, 여성 배우의 미래, 예술의 수익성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노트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쓰여 있었다. 나의 역할은 끝나가지만 세상은 또 다른 나를 필요로 한다. 이 노트를 발견한 사람이 있다면 부디 다음 시대를 준비해달라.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사고방식, 철학, 전략은 이 노트에 모두 남아있었다. 한 영화학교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저 노트는 교수 십 명이 이십 년 동안 연구해야 나올 내용입니다. 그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유산이에요. 정답은 의외로 단순했다. 그러나 돈보다 더 깊고 더 무겁고 더 오래 남는 것이었다. 구조를 바꾼 설계도, 세대를 키운 장악 시스템, 한국 최초의 아이피 지분 모델, 영화사의 빈 부분을 채운 기록물들, 미래를 위한 전략 노트 칠십사 권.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하나의 결론을 만든다. 김지미가 남긴 유산은 육백이십억 원이 아니라 한국 영화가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였다. 돈은 시간이 지나면 줄어든다. 하지만 구조는 시간을 이긴다. 사람은 떠나도 시스템은 남는다. 그녀가 남긴 진짜 유산은 바로 그것이었다. 장례식장 한쪽 벽에는 그녀의 생전 인터뷰 한 문장이 걸려 있었다. 나는 내 생애를 영화에 썼다. 그러니 영화가 나보다 오래가길 바랄 뿐이다. 육백이십억의 자산은 놀랍다. 그러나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녀의 삶 전체가 한국 영화의 미래를 위한 투자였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이제 그 미래는 우리가 이어갈 차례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이 전하는 모든 소식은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있기에 계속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클릭이 더 깊고 정확한 취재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